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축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LAFC 구단주가 손흥민에게 전달한 초호화 보너스와 그 후 이어진 믿기 힘든 장면, 그리고 손흥민의 단 한마디가 전 세계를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순간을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저도 여러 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축구라는 게 단순히 경기장에서 공 하나를 두고 벌어지는 승부가 아니라 사람 사이의 진심 그리고 헌신을 담아내는 드라마라는 걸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레알 솔트레이크전에서 손흥민이 해트트릭을 완성하고 이 주의 선수로 선정되자 경기 직후 LAFC 구단주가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그는 라커룸에 직접 들어와 손흥민을 불러 세우더니 전 세계 언론을 깜짝 놀라게 할 발언을 던졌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선수가 아니다. 그는 이 구단의 상징이며 엠엘에스의 미래다. 오늘 이 자리에서 손흥민에게 로스앤젤레스 최고급 아파트와 슈퍼카 한 대를 보너스로 증정한다. 순간 라커룸은 정적에 휩싸였다가 곧 폭발적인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동료 선수들은 믿기 힘든 표정으로 손흥민을 바라봤고 일부는 이건 할리우드 영화 같은 장면이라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파트는 헐리우드 힐스의 파노라마 뷰를 자랑하는 초호화 주택단지였고 슈퍼카는 이탈리아산 최고급 브랜드의 한정판 모델이었습니다. 구단주의 깜짝 보너스 발표 직후 모두의 시선이 손흥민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초호화 아파트와 슈퍼카라니 웬만한 선수라면 환호하며 감사를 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특유의 진중한 표정으로 잠시 숨을 고르더니 천천히 팀 동료들과 스태프를 둘러봤습니다. 그 순간 라커룸은 조용해졌고 마치 경기장 안에서 마지막 페널티킥을 기다리는 듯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손흥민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이 보너스를 저 혼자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얻은 승리와 해트트릭은 제 힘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훈련장에서 매일 땀 흘린 동료들, 전략을 짜준 코칭 스태프, 그리고 묵묵히 뒷바라지해주는 구단 직원들까지 이 선물은 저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이 말이 끝나자 공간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영어, 스페인어, 한국어로 섞여 있는 라커룸 안에서 통역을 통해 의미가 전달되자마자 모든 선수들의 눈이 촉촉해졌습니다. 부앙가는 고개를 숙이고 손흥민을 끌어안았고 벨라조차 이게 바로 진짜 리더의 모습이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통역사가 말을 다 옮기기도 전에 이미 많은 선수들이 박수를 치며 자리에서 일어나 손흥민 주위로 몰려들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젊은 루키 선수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의 말을 들으며 마치 자신이 엄청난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 선수는 나는 축구를 돈과 명예의 수단으로만 생각했는데 오늘 손흥민 선배의 말을 듣고 완전히 시각이 바뀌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말에 다른 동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울음을 삼켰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옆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다가 결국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기자들이 그때 무슨 생각을 했느냐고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선수 생활과 지도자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슈퍼스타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자신을 위해서만 존재했죠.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달리는 게 아니라 팀 전체를 끌어올립니다. 오늘 그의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팀을 하나로 묶는 힘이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내 선수들이 모두 새로운 가족이 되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언론들은 이 장면을 두고 연이어 보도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손흥민의 단 한마디가 돈의 가치보다 훨씬 큰 메시지를 남겼다고 썼고, 뉴욕타임스는 LAFC 라커룸은 오늘 단순한 승리를 넘어 역사적인 리더십을 목격했다고 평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돈보다 진심, 이건 스포츠가 아니라 인류애다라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짧은 발언은 단순한 라커룸 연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초호화 보너스를 나눔의 상징으로 바꿔버린 선언이었고 팀 전체를 하나로 묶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선수들은 이후 며칠 동안 훈련에서 더 강하게 더 즐겁게 임했고 코칭 스태프조차 손흥민의 한마디가 구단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다고 평가했습니다. 라커룸은 눈물바다가 되었지만 그 눈물은 절망이나 슬픔이 아니라 진짜 팀이 만들어지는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그 한마디는 단순한 겸손을 넘어 팀을 가족으로 만든 선언이자 앞으로도 LAFC 역사에서 두고두고 회자될 전설의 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그 다음에 찾아왔습니다. 구단주의 선물을 전해받은 손흥민은 잠시 멈칫하더니 특유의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보너스를 저 혼자 받을 수 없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동료들, 코칭 스태프 그리고 구단 직원들이 없었다면 오늘의 해트트릭도 오늘의 승리도 없었을 겁니다. 이 선물은 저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그 순간 라커룸의 공기는 바뀌었습니다. 선수들은 차례차례 손흥민에게 다가와 끌어안았고 몇몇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통역을 통해 전해진 그의 메시지는 영어권 선수들에게도 똑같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건 진짜 리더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우리의 형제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터져나왔습니다. 손흥민의 말이 끝나자 라커룸은 눈물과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부앙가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내가 오늘 그를 위해 패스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거다라며 감격을 드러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기자들에게 나는 선수 생활과 지도자 생활을 하며 수많은 스타를 봤지만 손흥민처럼 팀을 위해 모든 것을 나누는 슈퍼스타는 처음 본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언론은 즉각 이를 대서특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건 MLS 역사상 최초의 장면이다. 슈퍼스타가 초호화 보너스를 나눔의 상징으로 바꿔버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손흥민의 단 한마디가 돈보다 큰 가치를 증명했다며 그가 단순한 선수에서 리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보너스를 둘러싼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이는 손흥민이 가진 리더십과 철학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토트넘 시절에도 그는 늘 동료들과 함께하며 손케 듀오라는 전설을 만들었고 국가 대표팀에서도 주장으로서 팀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이제 그는 미국 무대에서조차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새로운 팀을 더 강하게 결속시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감동, 손흥민은 엠엘에스를 넘어 인류의 자산이라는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그가 보여준 헌신과 나눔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미국 스포츠 역사 속의 전설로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함께하면서 저처럼 마음이 울컥하지 않으셨나요? 손흥민의 한마디가 라커룸을 눈물바다로 만들고 슈퍼스타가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는 장면은 정말 전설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두고 수많은 팬들이 이건 평생 기억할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말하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손흥민과 축구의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